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여러분 어제는 입춘이었어요. 여러분. 아, 이제 확실히 봄은 옵니다. 봄은 오고 또 계절 변화가 아이들이 다 알아채는데요. 보니까 여기 보면 제가 한 이틀 만에 나왔더니요. 여기 보면 헬리아가 요 꽃대를 두 개씩 올리고 조금씩 빼꼼히 올렸죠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뭉크도 이렇게 올리고요. 어, 아이들 뭐 크리스마스도 보이지 않던 걸 많이들 올리는데요. 보니까 에보니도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로즈가네 레드도 여기 두 개나 올리고 있네요, 여러분. 이렇게 안 보이던 아이들이 성큼성큼 이렇게 확실히 계절 변화를 알죠. 다육이 특히 식물들은요, 낮의 길이에 따라서 이제 태양의 길이가 이제 태양이 이제 떠 있는 그 시간이 길면 계절 변화를 느낀다 그래요. 그래서 낮의 길이죠. 결과적으로는 낮의 길이로 계절 변화를 안다 그러더니 확실히 이제 살짝 길어진 그 낮의 길이에 따라서 아이들이 계절 변화를 느끼는지 봄이구나 하고 꽃대를 올리는데요, 여러분. 그래서 여기 아이들 올해는 한번 여기 처음 보는 그 다육들이 많거든요. 콧대를 처음 올리는 다육들이 많아서 특히 창다육이 이렇게 여러분 꽃대를 많이 올리네요. 아, 이 아이도 어제는 없었, 며칠 전에 없었는데 그 사이에도 올리고요. 화이어필라. 그래서 한번 요 아이들 꽃대 올리는 거 한번 올해는 한번 봐야 될까 봐요. 그래서 어, 뭐 진딧물 이런 거 안 생기더라고요. 제가 한 이 년 전에 한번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어, 뭐 그렇게 진딧물 생기고 그런 건 없기 때문에 한번 볼까 봐요. 한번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. 또 그 꽃이 또 귀엽고 노란색하고 주황색이 주를 이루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한번 그 아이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제가 아, 원샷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로즈퀸. 지난번에도 한번 방송을 했었는데요. 요 아이가 좀 일찍 온 아이입니다. 근데 이제 요 아이를 달구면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너무 제가 물을 굶겼더니 밑에 하엽이 엄청 져서 오늘 물도 주고 또 제가 여기 하엽 제거도 좀 했거든요. 요 아이가 이제 처음 와서 굉장히 예쁘고 해서 이 아이를 드렸는데 작년에 몸살 엄청 하더라고요. 이 아이를. 제가 자리를 많이 옮겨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숙제가 이 아이를 좀 많이 달구자. 그래서 어, 확실히 이제 한 이 년 정도 텀을 두고, 아, 이 년 정도 기다려야 돼요, 여러분. 그래야 이제 이 아이가 같은 조건에 키워도 이 아이는 좀 일찍 오고 이 아이는 나중에 온 거거든요. 그래도 그래서 그런지 이 아이가 별로 건강하게 어, 자리를 잡지 못하고 굉장히 몸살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두 아이 다 물로 좀 듬뿍 주고 이 아이도 좀 달달 달궈야 될 것 같아요. 나름대로 지금 여기 선반 맨 위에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 놔둬도 어, 이제 봄에 걸이대에 쭉 나가서 그냥 달달 달궈야 예뻐지죠. 근데 사실 이 로즈퀸이 요즘 최고 절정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굉장히 예쁩니다. 그래서 어, 여기 요 아이는 작게 자라고요. 요 아이들은 좀 풍성하게 자라는 경우에 여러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 집엔 자라고 있습니다. 색감이요, 햇빛이 없어도 굉장히 예뻐요, 여러분.
확실히 뭐 이렇게 아이들이 외두로 키우는 것보다 어, 삼 두 이상 이렇게 합식을 하는 다육이가 굉장히 예쁘죠. 헤라가 요 그 성장을 시키니까요. 합식을 한 게 꼭 요 그 로즈퀸하고 굉장히 많이 닮았더라고요. 어느 분 영상 보니까. 그래서 합식을 해서 키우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? 비슷비슷하죠, 여러분. 요 아이는 철화로 엮인 에보니 철화예요, 여러분. 아, 요 아이도, 어, 제가 분갈이 한번 해줬거든요. 근데 물 반응이 별로 어, 건, 어, 그 시원스럽게 안 돼요. 그래서 뿌리가 못 내린 것 같습니다. 겨울엔 아무래도 좀 덜 내리죠. 그리고 예, 골드망고는 워낙 예뻐서 이 아이는 뭐, 어, 여기도 철화로 엮이는데 더 이상 뭐 아이가, 어, 발전해서 뭐 옆으로 엮이고 그러진 않고 따로 변이가 생긴 거예요, 여러분. 이런 식으로 큽니다. 아, 이 아이는 색감이요. 연두색, 약간 연한 연두색하고 노란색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봄까지도 색감이 좀 예쁘거든요. 물이 안 빠지고 이제 여름에는 초록색으로 변하지만 요때가 이렇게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작지만 굉장히 옹골차게 잘 자라는 다육이고요. 지금 둘, 넷, 여섯, 얼굴이 일곱 개거든요. 예, 행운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요. 예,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분갈이를 하면 아무래도 뿌리 내리는데 좀 전력 질주를 해서 그런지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철화로 엮이고 여기저기 뭐 상처가 많이 나 있는데 생얼은 세 개예요, 여러분. 그리고 이제 이렇게, 어, S자로, S, 이게 W자인데 여러분, W자로 이렇게 아이가 그 설화로 엮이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신났어요, 여러분. 노네요. 노는 소리에. 예, 그리고 요 하월야 한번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하월야를 제가 여기 잎을 이렇게 좀 띄워줬습니다. 이 아이는 작년에 있던 다육이고 웃자라가, 웃자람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요 겨울에 안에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올라와도 굉장히 예쁘죠. 상처도 나고 굉장히 좀 몸살을 많이 했었는데 겨울에 이제 여기 문 닫고 이러니까 온도가 올라오다 보니까 이 아이도 <laughs> 이렇게, 어, 많이 자랐습니다. 꽃대도 올-, 올리고요. 여기에 꽃대도 올려, 올립니다. 이 아이도 꽃대 보려고 그래요. 뭐 에너지를 꽃대로 많이 뺏긴다고 하더라도 한번 볼게요. 이번에 어떤지. 그래서, 어, 베란다에 한번 풍성하게 꽃이 풍성하진 않죠, 사실은. 그래서 귀엽게 어느 정도 어떤 색감을 보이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 레드 샴페인인데요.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분갈이 했었거든요, 올 겨울에. 근데 요 아이 그 문 여기 항상 문 열어놓고 이러다 보니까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와요, 여러분. 제가 이제 퍼플 샴페인도 뿌리 내리고 이제 분갈이 하려고 뿌리가 너무 두 달 동안 안 내려서 이제 물꽂이를 해놨기 때문에 그 아이도 나중에 어, 뿌리가 이제 일자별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어, 보니까 움직이지 않는 거 보니까 뿌리가 나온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그냥 요거 이 아이를 건드리지 않고 자리 옮기지 않고 한 거의 이십여 일을 눈이 오는데 여러분, 어, 눈빵 여기 눈이 한 송이 두 송이 내리는데요. 어, 그래서 이 아이를 아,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번씩 또 뿌리, 새 뿌리를 받아보면 굉장히 건강하더라고요.
아, 그리고 제가 이 아이 보여드릴까요? 이 저 신데렐라거든요. 아, 어느 분들은 참 예쁘던데요. 이 동네 언니가 준 거거든요. 고등학교 이제 큰애 친구 엄마가 주신 건데, 어, 이천에서 갔다가 이제 이렇게 동네 분들 주시려고 제가 이제 다육이 키우는 거 아니까 하나 가지고 왔는데 몸살을 너무 하는데 여러분. 저희 집엔 보통 어, 어떤 경우에는 한 이 년, 이 년 동안 내내 몸살하는 그런 다육이가 많아요. 근데 요 신데렐라가 이름값을 못 하는데 여러분. 백설공주도 있나요? 신데렐라는 좀, 어, 뿌리를 못 내린 건지 오늘 물을 줘봤는데 물 반응도 여기 자구는 조금씩 올라오긴 하는데요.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몸살을 참 호되게 하네요. 엄청 잎이 컸었는데 작아지고 이렇게 크는 게 맞죠, 여러분. 이 아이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매직젠 골드 보여드릴까요? 신인 매직젠 골드를 어느 분이 영상을, 영상에 올려서 저희 집 그 매직젠 골드는 한참 안 보여드렸었죠. 근데 아, 이렇게 색감이 그 창가 쪽에 놔뒀더니요, 어, 추억던 모양이에요, 여러분. 색감이 안에는 노란색, 바깥에는 붉은색, 또 봄까지 이 아이도 굉장히 색감이 예뻐지죠, 여러분. 그래서 예쁩니다. 요 아이 말고 이제 레티지아도 굉장히 예쁘죠, 여러분. 근데 올해는 제가 레티지아를 예쁘게 그 못 키웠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새로운 레티지아를 좀 키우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캉캉인데, 아이고, 이 아이도 어, 여러분 소복하게 크지 못하고 하엽이 지고 새로 나오고 하엽이 지고 새로 나오고 아이가 소담스럽게 자라지 못하네요. 뭐 외국 채널은 막 밭에서 쑥쑥 뽑을 정도로 배추처럼 자라는 그런 캉캉을 봤는데, 아, 한국은 기후가 이 아이들 자라기는 좀 역부족인 것 같긴 하죠. 햇빛 부족하고 특히 이제 겨울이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색감은 빠지지 않았습니다. 이 아이가 약간 살구색, 그 다음에 분홍색, 약간 노란색, 색깔이 고루 이렇게 좀, 어, 들어가 있고요. 저희 집에 하엽이 이렇게 많이 져요, 여러분. 마르기도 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 그래서 물을 챙겨줘도 말어, 말라가면서 또 요 생장점은 올라오고 이런 게 캉캉이입니다. 캉캉이 이렇게 크고요. 아이 러우도 물을 좀 식혀줬어요, 여러분. 러우도 물을 좀 식혀줬습니다. 예, 오늘은, 어, 이렇게 그 입춘 지난, 아, 월요일입니다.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, 색감이 그래도 최고로 예쁜데요, 여러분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